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삼성에피스홀딩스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최근 몇 주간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며 시장에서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죠. 혹시 이 종목에 대해 개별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육십오만 사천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인 십이월 초만 하더라도 이 종목은 이십구만 원 근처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었죠. 그 당시 바닥이었던 삼십이만 구천 원에서 무려 구십팔 점 칠팔 퍼센트가 넘는 급등 흐름이 단기간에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차트에서 보시면 십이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양봉 캔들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상승 추세가 강하게 이어졌고 십이월 중순 이후엔 이평선들도 모두 정배열을 보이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를 시장에 보여준 모습이죠. 이런 정배열 흐름이 이어진다는 건 시장의 매수세가 뒷받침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십이 평과 이십이 평이 골든크로스를 만든 구간에서 거래량까지 동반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했죠. 그리고 최고가는 일월 초, 정확히는 일월 사일에 기록된 칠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바로 그 전날이었던 일월 삼일엔 일봉상 갭상승이 발생하면서 강한 상방 시도를 했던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 그 이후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육십만 원대 중반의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보면 이 종목이 쉽게 무너질 자리는 아니라는 인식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듯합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이거 단기 눌림일까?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 고민되신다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면 현재는 이평선이 약간씩 수렴하며 조정 국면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십이 평선이 완만하게 꺾이기 시작한 반면 이십이 평은 아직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이평선 수렴 후 방향성이 다시 결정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종목은 거래량이 줄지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점에서 아직 매수세가 유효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현재 기준 약 십사만 일천 주 가량이 거래되고 있고요. 이 수치는 최근 몇 거래일 평균 거래량 대비 다소 낮은 편이지만 단기 조정 흐름 안에서는 흔한 조정 양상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 열이틀 동안의 거래량 패턴을 보면 상승 시점에서는 평균보다 두 배 가까운 거래량이 터졌고 하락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는 모습이라서 수급이 빠지는 흐름으로 해석하긴 어렵습니다. 추가로 눈여겨볼 만한 지점은 육십만 원 초반 구간입니다. 이 자리는 과거 십이월 중순 무렵 저항선 역할을 했던 자리인데요. 그 당시엔 삼십칠만 오천 원에서 출발해 오십오만 구천 원 선에서 잠시 횡보한 뒤 상승 전환했죠. 지금은 이 구간이 지지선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에서 육십만 원에서 육십이만 원대 초반은 단기 매수자들의 관심이 몰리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혹시 보유 중이신 분들 중 평단이 육십만 원대인 분들이 있다면 이 구간에서의 반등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는 시점입니다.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이 종목은 단기 급등 이후 눌림 조정 구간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작정 하락 반전으로 보기보다는 다음 상승을 위한 체력 보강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이런 국면에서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중기 이동평균선의 이격도, 거래량 동향, 그리고 장대 양봉 출현 여부 등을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발생한 강한 양봉 흐름은 향후 반등 시 주요 기준점이 될 수 있으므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만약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고자 하신다면 육십이만 원 부근에서 지지 여부를 체크하는 것이 관건이죠. 이 구간이 이탈된다면 단기 매물대 이탈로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하고, 반대로 이 자리에서 강한 반등이 나온다면 재차 칠십만 원대 재돌파 시도가 빠르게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두고 있습니다. 그런 전략적인 접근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단타 전략, 분할 매수 타점, 익절가 설정까지 디테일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주식시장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할 핵심적인 대응 전략과 여러분이 구독자 혜택을 통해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로 기회 한 단어만 보내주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포트폴리오 관리, 손실방지 기법, 꾸준한 수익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고 계좌가 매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이 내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종목을 들고 있든 어떤 손실을 가지고 있든 결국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누구나 비슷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대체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물타기만 하다 보니 손실이 더 커졌어요. 시장이 조금만 흔들리면 불안해서 손이 먼저 움직여요. 같은 이야기들. 이 고민들이 반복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체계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포트폴리오 관리라고 하면 어려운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 핵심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이 어떤 흐름에 있는지, 이 종목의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하는지, 목표 수익 구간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분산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기준을 모르니 종목이 떨어지면 당황하고 오르면 또 추격 매수하게 되고 결국 손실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제공드리는 첫 번째 혜택이 바로 주식 포트 관리입니다. 단순히 종목을 추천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은 살려두고 어떤 종목은 정리해야 하는지, 비중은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그리고 전체 계좌의 리스크는 어느 정도인지까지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분들 중엔 포트만 재정리했는데 한 달 만에 계좌 변동폭이 절반으로 낮아졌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만큼 기준 있는 관리는 계좌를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혜택이 바로 손실방지 기법입니다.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손실을 얼마나 줄이느냐입니다. 손실폭이 작은 투자자는 결국 시장이 좋아지면 누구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누구보다 먼저 수익을 쌓아갑니다.
손실 방지 기법은 단순히 손절을 빨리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손절을 어디서 해야 하는지, 반등 구간은 어디인지, 눌림목인지, 추세 전환인지, 혹은 더 깊은 조정이 오는 패턴인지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이 부분은 차트를 조금만 잘못 해석해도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시각이 필요합니다. 영상 오른쪽에 있는 스마트폰 화면처럼 수많은 캔들과 거래량, 지표들 속에서 어떤 흐름이 진짜 추세인지 구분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자 판단해서 들어가면 늦고 팔면 다시 올라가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대응의 속도와 기준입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타나는 장에서는 일 분에서 이 분만 늦어도 손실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드리는 내용은 단순 지식이 아니라 실제 매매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중심의 대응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급락한다면 이게 단기간 패닉 셀인지 혹은 추세 붕괴인지 구분해야 하고, 반대로 급등했다면 단순한 단기 시세인지 진짜 추세 전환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해 결국 고점에 따라붙고 저점에서 손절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혜택이 바로 꾸준한 수익 구조입니다. 이 시장에서는 한 번 크게 먹는 것보다 꾸준히 쌓아가는 수익이 훨씬 중요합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리스크 관리, 종목 선정, 진입 타이밍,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시장 사이클 분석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로 대응해야 매번 흔들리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 급등주만 쫓다가 결국 손실이 누적되는데 그 이유는 단기 종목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대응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는 분들의 공통점은 기다릴 줄 알고 지킬 줄 알고 정확한 순간에 움직일 줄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하면서 불안한 이유는 모르는 상태에서 시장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이 크면 작은 변동에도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기준을 잡아주고 흐름을 안내해주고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해준다면 시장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보다 더 나은 투자를 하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시선과 기준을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는 것은 부담도 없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여러분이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얻을 수 있는 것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건 복잡하지 않습니다. 계좌를 살리고 싶다면, 포트폴리오를 정리하고 싶다면, 손실을 줄이고 싶다면, 꾸준한 수익 구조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세요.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바뀌면 계좌도 바뀝니다. 그리고 계좌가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그 한 걸음을 내딛는 데 필요한 것은 단 두 글자뿐입니다. 지금 바로 기회라고 보내세요. 제가 여러분의 매매 기준, 대응 전략, 실전 기법까지 모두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